자, 이제 제이쿼리랑 한번 응용을 한번 해볼 거예요. 뭐 할 거냐면은 다 지워, 다 지우고 어. 콘솔 점 클리어만 남겨놓고 지우고, 자, 해볼게요. 어, 자, 제이쿼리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. 그냥 보세요, 여러분. 그냥 JS, JQ 이렇게. 이 제이쿼리를 왜 갖고 오냐면은 이거 없어도 자바스크립트 쓰는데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. 다만 얘를 하면은 그냥 외우세요. 얘를 한번 하나 추가하면은 여러분이 이런 걸 할 수 있어요. 요걸로 시작하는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냥 그걸 외우세요. 얘로 시작하는 건 제이쿼리 있어야 된다. 그냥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. 자, 해볼게요. 자, 제가 여기다가 버튼을 만들었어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어, 버튼 일이라고 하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당연히 이, 이 상태면은 버튼을 클릭해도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. 하지만 여기다가 onClick, 그 다음에 여기다가 A라고 했어요. 자, 그럼 어떻게 되죠? 버튼 일이 실행될 때마다 A란 기능이 실행되죠. 하지만 여기 빨간 뜨는 거 보이나요? 왜 오류날까요? 당연히 A란 기능을 우리가 만들어 놓지도 않고 실행했으니까 여기 빨간 줄 불만을 표출하는 거예요. 클릭해보면은 야, A is not defined 뭐예요? 야, A를 만들고 나서 해야지. A는 정의되지 않았다. 만들어지지 않았다. 그럼 뭐예요? A를 최소한 이렇게 비어있는 상태로라도 만들기는 해야 됩니다. 만들기는 해야 돼요. 자, 근데 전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할 거예요. 여러분 기억나시죠? body에다가 이게 뭐예요? 이게? 그냥 이것도, 이것도 외우세요, 여러분. 그냥 이 달러가 뭐냐면 검색하다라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은 뭐예요? body라고 검색한다라는 뜻이에요. body라고 검색하면 몇 명 검색되죠? 한 명. 이건 아시죠, 여러분? 에이치티엠엘 밑에 body 있고 body 밑에 뭐 있는 거. 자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씨에스에스. 이게 뭐예요? 씨에스에스 작업하겠다. 그 다음에 background color red. 이게 뭐겠어요? body에 씨에스에스 작업을 하겠다. background color가 뭐다? red다. 근데 이거를 여기다가 써버리면 이 자바스크립트는 그냥 이 웹페이지가 열릴 때 위에서 아래로 쭈루룩 다 실행이 돼버려요. 근데 저는 그게 원하지 않아요. 그래서 얘를 잘라내게 한 다음에 이 함수 안에 잠깐 넣을 거예요. 자, 함수 안에 넣으면 무슨 효과가 있죠? 이게 실행이 유보됩니다. 아직은 실행이 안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어떻게 돼요? 그러면 영원히 실행 안 되는 거예요. 그럼 여러분 얘를 만든 이유가 없네요. 그쵸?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한 거예요. 보이시나요? 버튼한테 onClick A, 즉 얘를 클릭하면 뭐가 호출돼요? A가 호출되죠. 그럼 그때 얘가 실행이 된다. 즉 우리가 방금 뭘 만든 거예요? 얘를 클릭하면 뭐다? red가 되는 거예요. 자.